임신 중 가장 큰 스트레스는 뭐였나요?
아내의 짜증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건 누가 짜증을 내도 마찬가지니까 나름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내는 아이를, 저는 아내를 감내하는 게 뭐 가족 아니겠어요? 그게 우리의 선택인 거고, 저는 다섯 살 딸, 한 살 아들을 둔 아이 아빠 이현동입니다. 어, 너무 어색해. 미치겠다. 처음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랄까? 근데 뭐 개월이 계속 지날수록 와이프가 짜증도 너무 많아지고, 그래서 뭐 이럴 때 꼭 분위기 전환용으로 여행을 가거나 사실 와이프가 원하는 뭐 외식이라든지 그런 것들 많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래 못 가더라고요.
무슨 짜증을 그렇게 냈다 그래.
그랬잖아.
그 정도는 애교로 받아줘야지.
힘들었어.
다섯 살 딸, 한 살 아들, 두 아이를 낳은 엄마 여진영입니다. 입덧이 너무 심했었어요. 마음은 정말 기쁜데 몸이 힘드니까 스트레스가 그러다 보니 계속 짜증이 나고, 사실 남편한텐 미안한데 그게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. 저도 엄마가 되는 건 처음이었을 거잖아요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? 그런 걱정이 생기다 보니 남편한테 투정도 많이 부리고. 남편이 튼살크림 발라줄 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스킨십이 스트레스를 줄여준다잖아요. 크림 발라주며 아빠가 태담 들려주니까 아이도 태동하고, 배가 나오니까 다리도 붓고 서있기도 힘들고 앉아있기도 힘들고. 근데 남편이 다리젤로 마사지를 해주고 튼살크림도 발라주니까 하루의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느낌? 내가 사랑받구나 싶은 그런 느낌?
진짜?
근데 자주 안 해주더라?
출산 후에 발라줘도 효과가 있대요.
아, 그래요? 오늘 밤이라도 당장 발라줄까?
아, 감정을 스티커로 붙여서 표현하는 거예요? 나 때도 이런 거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다. 내가 쓰고 자기가 보면 되겠네.
그럼 내 감정은?
오빠도 쓰고 나 보여주면 내가 참고는 할게.
말로 표현하기 힘들 때 그 감정을 카드로 표현한다? 좋다 이거. 당신의 옐로우 카드. 감정이 시대대로 변하는데 그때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. 이럴 때 이런 카드로 차라리 어떻게 해달라고 얘기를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그대로 해줄 수 있잖아요?
해줄 거야?
해줘야지.
우리는 아이를 갖는다고 하잖아요. 근데 프랑스에서는 아이를 기다린다고 표현한대요. 아이가 우리에게 오는 기간 동안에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기다리는 거죠. 그 과정이 엄마가 혼자 겪어내는 과정이 아니라 부부가 함께 또 적절한 도구를 통해서 준비하고 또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으로 채워져 간다면 더 행복한 가정 그리고 더 행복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난임 수기 공모 당선작을 읽게 되었어요. 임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부부의 이야기가 제게 큰 울림을 주더라고요. 임신을 기다리는 과정에서의 부딪히고 또 좌절하면서 애타게 아이를 기다리는 그런 모습에서 그들을 응원하고 배려하는 사회적 문화 만들기에 동참해야겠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던 거죠. 낳고 싶어도 임신이 안 돼서 못 낳는 그 난임 가정이라고 하는 그들의 고충은 심적으로나 물리적으로 너무너무 크더라고요. 난임 부부가 경제적인 문제, 또 사회적 배려의 부족으로 임신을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는 열심히 응원하고 싶습니다.
진짜 셋째 임신하면 내가 꼭 그렇게 해줄게.
무슨 셋째야.
정말 진심이야. 진짜 잘할 수 있어. 오늘 밤 콜?